이제는 릴리스 포인트 그리고 마무리 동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민준아, 한 번에 릴리스 포인트까지 와볼까? 왜 여기 있을까, 릴리스 포인트? 아까 우리 어디 있기로 했어? 그런데 자, 감독님 다시 한번 보여줄게. 네가 좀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자, 자, 봐봐. 여기까지 오게. 오케이? 응, 다시 해볼까? 되게 이상하지요? 오, 그래. 좀 되네요. 자, 이때 릴리스 포인트는 자기 눈보다 좀 앞에, 글러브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 자기 눈이나 글러브보다 뒤에 있으면 어깨 앞쪽이나 어, 팔꿈치 앞쪽에 부상이 생길 위험성이 높아요. 그리고 릴리스 포인트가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타자가 일찍 공을 보기 때문에 체감 속도 역시 느려지고요. 그러니까 자기 글러브나 발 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서 놓는 게 가장 이상적인 포인트. 근데 릴리스 포인트는 만드는 게 아닙니다. 릴리스 포인트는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올바른 와인드업을 서 있고, 올바른 다리 들기를 하고, 올바른 스트라이드를 해서 올바르게 양팔의 움직임을 가지고 릴리스 포인트로 왔다면 본인에 맞는 릴리스 포인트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릴리스 포인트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던져라, 위에서 던져야 된다, 옆에서 던져야 된다, 여기를 신경 쓰다 보니까 이 전 동작인 오는 길, 그 전 동작인 스트라이드, 그 전 동작인 양팔의 동작, 와인드업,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릴리스 포인트를 만들려고 해도 전, 전, 전 동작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좋은 릴리스 포인트를 만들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마무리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릴리스 포인트와 마무리 동작은 각 개인의 고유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릴리스 포인트가 너무 뒤에 있을 경우 투구 동작, 글러브의 위치, 몸이 벗어나는 걸 통해서 앞으로 끌고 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릴리스 포인트 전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릴리스 포인트에서 공을 때리는 순간을 팔을 쭉 펴서 일 초에 스무 바퀴 돌리는 속도로 이게 온다고 그래요. 그런데 공을 던지는 와중에 여기를 조절할 수가 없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근데 자꾸 여기를 조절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뒤, 이 뒤, 이 뒤가 다 무너져서 결국 여기도 무너지는 거죠. 좋은 릴리스 포인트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기 발에서, 자기 무릎에서, 글러브에서, 앞에서 형성. 이거 하나면 끝입니다. 이어지는 마무리 동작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음, 좋다. 마무리 동작은. 오케이, 하나 더. 아, 팔이 되게 낮구나, 생각보다 쇄도할 때는. 마지막 하나. 자, 그리고 스톱. 오케이. 자, 김민준 선수는 항상 마무리 동작이 일정하게 이렇게 나오는, 네, 스타일. 아주 좋아. 마무리 동작은 뭐 중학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되는 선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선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선수 있고, 여러 가지 선수가 있습니다. 대신 마무리 동작은 한결 같아야 돼요. 각각 틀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무리 동작은 내가 만약 이렇게 나온 투수라면 한결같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떨어지는 투수라면 한결같이 이렇게, 내가 던지고 이렇게 나오는 투수라면 한결같이. 물론 투수라기 이후에 전력으로 던지다 보면 좀 더 앞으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한결같은 마무리 동작을 갖는 것이 이상적인 투구 동작으로 마무리 동작까지 왔다는 그런 시그니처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한 번은 이렇게 되고 한 번은 막 이렇게 됐다가 한 번은 이렇게 되면 그건 다시 한번 자기 폼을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이제 민준이 와볼까? 지금까지가 사실 이제 투구 동작을 전체 다 해서 릴리스 포인트 그리고 마무리 동작까지 이제 저희가 배워봤는데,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수건을 가지고 연습하는 방법을 감독님이 한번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요걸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